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우크라이나와 관련된 아주 황당한 뉴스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일랜드 정부가 우크라이나 난민이 소유한 애완동물을 키우는데 매달 최대 100만 유로를 지출했다고 아이리쉬 미러가 보도했습니다. 100만 유로면 현재 환율로 한화 14억 7천만 원입니다. 아이리쉬 미러에 따르면 아일랜드 납세자들은 우크라이나 난민 소유한 약 2,000마리의 애완동물을 수용하기 위한 비용을 부담했습니다. 여기에는 우크라이나 난민이 아일랜드에 도착해 구매한 애완동물도 포함됐습니다. 난민 소유 애완동물에 대한 지출은 2022년 11월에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당시 개 933마리, 고양이 819마리, 다른 동물 54마리를 포함해 1806마리의 애완동물이 국가 비용으로 호텔 같은 부동산에 머물렀습니다. 아이리쉬 미러의 조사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인 애완동물 보유 수혜자가 소유한 동물 한 마리당 받은 비용은 1박당 최대 20유로였다. 물론 이 돈을 난민이 받아 혜택을 받는지 아니면 애완동물의 사료값으로 갔는지는 불분명합니다. 아일랜드 납세자들이 우크라이나 난민의 애완동물을 먹여 살리기 위해 한 달에 최대 100만 유로를 지출하는 건데 연 단위로 따지면 거액입니다. 아일랜드 무소속 의원 마이클 맥나마라는 정부의 낭비를 비판하면서 이 사람들이 도대체 어느 행성에 살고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발틱해 소국 라트비아도 황당합니다. 아예 GDP의 0.25%를 군사지원 명목으로 키예프에 주기로 했습니다. 라트비아는 올해 우크라이나에 1억 2천만 달러에 달하는 군사 지원을 제공하기로 결정했으며 키예프와 새로운 협정에 따라 향후 3년 동안 라트비아 GDP의 0.25%에 해당하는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리투아니아에서 열린 EU 13개국과 우크라이나, 몰도바 정상이 참석한 가운데 젤렌스키와 에드가르스 링케비치 라트비아 대통령이 서명한 데 따른 것입니다. 군사 지원은 장비, 무기 또는 군사 훈련의 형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라트비아는 그러면서 우크라이나의 나토, 유럽연합 가입 열망을 지지한다고 선언했습니다. 또 다른 발틱 국가 에스토니아도 키예프에 대해 라트비아와 같은 GDP의 0.25%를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난 1월 카야 칼라스 에스토니아 총리는 향후 4년 동안 우크라이나 지원에 GDP의 0.25%를 지원하겠다면서 다른 서구 국가들도 똑같이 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에스토니아와 우크라이나는 GDP 지원 협상에 서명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우크라이나 매체는 3월 말 조약 작업이 최종화 단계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에스토니아 정부에 대한 신뢰도는 2월 21%에서 3월에 17%로 하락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나라치고 정부에 대한 국민 지지가 높은 나라는 없습니다. 다들 국민들의 의사를 물어보지도 않고 납세자의 돈을 마구 퍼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에는 USAID 국제개발처, NED, National Endowment for Democracy라는 비영리 기구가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미국식 민주주의와 거버넌스를 전파한다는 명목으로 해당국을 친미 국가로 만들기 위한 단체입니다. 세계 다른 나라에서도 그렇듯이 미국의 USAID, NED는 우크라이나에서도 소위 독립매체라는 것에 자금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으로 워싱턴이 지지하는 키예프의 내러티브를 발전시키는 반면 비판은 침묵시킵니다. 외신에서 흔히 독립매체라고 하는 것은 대개가 미국 관변단체인 USAID와 NED의 자금 지원을 받는 어용매체입니다. 저널리스트 리팡과 Real Clear Investigations는 New Voice of Ukraine, Vox Ukraine, Direct Media 같은 매체를 조사한 결과 젤렌스키 정권을 지지하면서 그 반대편을 공격적인 메시지로 비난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행태는 우크라이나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루어졌는데 미국인들도 표적이었습니다. 미국 관변단체의 지원을 받는 어용 매체들은 경제학자 제프리 삭스, 시카고 대학의 존 미어샤이머 교수, 언론인 터커 칼슨과 글렌 그린월드도 공격합니다. 그런가 하면 아브제예프카 전투를 제대로 보도한 뉴욕 타임즈에 대해서도 러시아 심리전, 가짜 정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